동아시아의 전통적인 세계관에서는 사람의 목숨이 그렇게까지 소중하지 않거든요. 대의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는 얼마든지 목숨을 바치도록 되어 있어요. 어쩌면 조금 소름 돋는 캐릭터일 수도 있는 초선전이 따로 없다는 게 나는 늘 의아했다. 폐월 초선전으로 다시 인사드리게 된 박서련입니다. 평소에도 굉장히 즐겨 입는 룩인데요. 전통적인 느낌이 나는 공간에서 촬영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입고 보니까 겉은 검고 속은 하얘서 약간 삼각김밥 느낌이 나지 않나. 저한테는 진짜 여름 교복 같은 옷입니다. 저는 일 년에 책 한 권 내는 게 목표기도 한데 매해 목표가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작업을 많이 해야 될 때 몰아서 하고 평소에는 게임을 정말 <laughs> 많이 하고요. 남는 시간에 작업을 합니다. 도서전에 맞춰서 폐월 초선전을 독자님들께 선보이고자 약 한 달 정도는 눈코 뜰 새 없이 분주한 나날들을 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삼국지에서 굉장히 드물게 나오는 여성 중에서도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퇴장하는 초선의 일대기를 다룬 이야기인데요. 삼국지에서도 주요한 영웅들에게는 그 영웅의 이름을 딴 영웅전이 나오잖아요. 초선에게도 초선만의 이야기가 있었다라는 설정을 기반으로 해서 초선전이라는 이름을 붙여보았고요. 달을 가릴 만큼 아름다웠던 그 얼굴에서 왔다는 별명 폐월을 붙여서 폐월 초선전입니다. 사도 왕윤의 명을 받아서 동탁과 여포 사이를 이간질하게 되는 막중한 역할을 맡은 초선이라는 인물이 자기 자신의 의지로 그 일을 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상상력을 기반으로 한 이야기이고요. 어쩌면 조금 소름 돋는 캐릭터일 수도 있는 그런 초선을 여러분께 선보이고자 했습니다. 제 지인 중에서 삼국지를 진짜 좋아하는 시인이 한 명 있어요. 그 시인이 어떤 이야기를 쓸지 고민이 된다면 초선 이야기는 어떠냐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초선이라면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인물이지 그 이야기를 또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하고 물었더니, 아니 초선은 사실은 삼국지 초반 구도를 형성하는 데 엄청난 역할을 했던 인물인데 다른 인물들과 비교했을 때 초선전이 따로 없다는 게 나는 늘 의아했다. 그래서 초선전을 누군가 써야 한다면 그게 박서련이 쓴 거면 어떨까 하는 상상을 자기는 자주 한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해 보다가 저도 악스트에서 <laughs> 연재 기회가 오게 되어서 그렇다면 바로 지금이다! 그렇게 초선 이야기를 해보기로 마음먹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삼국지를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까도 영웅이라는 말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어떤 아름다운 업적을 세우고 간 멋진 인물들이라고 할 때 영웅들이라는 표현을 쓸 텐데 그 영웅들이 정말 초계처럼 다 쓰러져 간단 말이에요. 이야기의 스케일이 큰 것은 좋지만 너무 덧없는 이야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에 삼국지를 그렇게 정을 붙여가며 읽기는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와 비슷한 감각으로 삼국지를 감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동아시아 한자문화권의 사람들이라면 아무래도 다들 익숙하게는 여기지만 완전히 빠져들기에는 뭐랄까 지금 현대의 동아시아인들로서는 또 어느 정도의 거리감을 갖게 되지 않나. 사실은 정사에서 보면 동탁의 시녀 중 하나가 여포와 통정을 하다가 걸려서 크게 곤욕을 치렀다 뭐 이런 식으로 언급이 간단하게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초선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이제 역할이 점점 커지다 보니까 연환계를 떠받드는 기둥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에 이르기 위해서 초선에게도 캐릭터가 필요하잖아요. 가장 뚜렷하게 나타났었던 게 양녀설과 가기설. 저는 이 양분된 이야기들이 서로 모순되지 않고 초선이라는 인물 안에 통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양녀로서의 모습도 필요하고 가기로서의 모습도 있어야 한다. 그래야 초선이 해야 할 일을 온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동아시아의 전통적인 세계관에서는 사람의 목숨이 그렇게까지 소중하지 않거든요. 말하자면 부모가 내려준 소중한 신체이기 때문에 스스로는 훼손해서는 안 되지만 대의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는 얼마든지 목숨을 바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올바른 일이다라고 가르치는 사회인 거죠. 그래서 그런 사회에서 자기 목숨을 먼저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되게 이기적이고 생각이 짧은 일처럼 그려지곤 했었단 말이죠. 그렇지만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으며 자기 목숨을 바치기로 했더라도 두려움에 한 발 물러서곤 하는 것이 또 사람의 기본적인 속성 아니겠어요? 저는 가장 기초적인 욕망을 똑바로 바라보는 것부터가 제가 생각하는 초선의 조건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동탁을 만나기 전에 누군가와 첫 입맞춤을 따로 하기도 하고 자기만의 음모를 꾸미다가 누군가에게 저주를 받기도 하는데요. 그런 모습들 모두가 초선의 모습들이고 아마도 재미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려봅니다.
도전인 것 같습니다. 삼국지라는 오래된 고전에 대한 도전이기도 하고 삼국지를 오랫동안 사랑해오신 모든 분들에게 보내는 어떤 대담한 <laughs> 도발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삼국지라는 너른 세계가 포용해왔었던 그 세계관 속에서 이런 여자도 살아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상상을 하면서 함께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다. 다시 정리하면 초선전은 도전이다 <laughs> 라고 하고 싶습니다. 삼국지는 전혀 어려운 이야기라고 생각할 필요 없이 거기에 얽혀있는 지금의 우리들과 다르지 않은 욕망들을 바라본다면 삼국지가 얼마나 재미있는 이야기인지를 알 수 있으실 거라고 믿고, 그 입구로서 폐월 초선전이 감당할 수 있는 몫도 있지 않을까. 삼국지가 얼마나 그 욕망이 드글드글하고 재미있는 이야기인가를 폐월 초선전으로 한번 입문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도전장을 <laughs> 또 한번 남겨볼까 합니다. 제가 썼지만 정말 재미있는 이 책 꼭 한번 읽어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